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일본과 한국 순방을 앞두고 북한 비핵화 교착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달 말 일본 오사카에서 열리는 주요 20개국 G20 정상회의에서는 이 한반도 주변국 정상들과 다양한 회담이 예정돼 있는데 북한 비핵화 협상 문제 역시 주요 의제로 논의될 것으로 보입니다. 첫 소식 함지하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오는 28일부터 이틀 일정으로 열리는 G20 정상회의에 참석하기 위해 26일 일본 오사카로 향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정상회담에서 개최국인 일본의 아베 신조 총리는 물론 중국 시진핑 국가주석과 러시아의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 한국 문재인 대통령 등 한반도 문제의 주요 당사국들과 회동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장 큰 관심은 트럼프 대통령과 시 주석의 양자회담입니다. 시 주석이 북한을 방문해 김정은 위원장과 정상회담을 가진 만큼 트럼프 대통령에게 김 위원장의 뜻을 전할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전문가들은 중국이 미북 비핵화 협상 재개를 지지하는 역할을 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Perhaps help to bridge some of the gaps between the United States and North Korea. Will demonstrate to the United States and to Trump why it's important to resolve the trade issues.
그러나 현재 무역 분쟁을 벌이는 미중 양국이 북한 문제보다는 통상 협상 쪽에 더 초점을 맞추고 북한 문제 역시 중국이 무역 분쟁 해결을 위한 일종의 지렛대로만 활용할 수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G20 정상회담에서는 대북 제재 이행에 대한 발언도 예상됩니다. 최근 미국은 영국과 일본, 캐나다, 프랑스, 호주, 뉴질랜드 등 6개 나라와 함께 지난해 초부터 동중국해 등지에서 북한의 선박 간 환적 등 제재 회피 활동에 대한 단속 의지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들 6개 나라 중 뉴질랜드를 제외한 5개 나라가 이번 G20 정상회의에 참가하는 만큼 관련 논의가 이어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G20 정상회의가 끝난 뒤 한국으로 이동해 문재인 한국 대통령과 회담을 갖습니다. 앞서 국무부는 트럼프 대통령과 마이크 폼페이오 장관이 한국을 방문하며 미한 동맹의 강화 방안을 논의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President Trump and President Moon will continue their close coordination on efforts to achieve the final, fully verified denuclearization of the Democratic People's Republic of Korea.
최근 한국 정부는 미북 대화의 교착 상태 타개를 위해 미북 정상의 조속한 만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미북 대화 재개 문제를 놓고 미한 간에 어떤 방안이 나올지 주목됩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미국 국무부가 북한을 18년 연속 종교자유 특별 우려 대상국으로 지정했습니다. 국무부 당국자는 북한이 크게 바뀌지 않는 한 계속 우려 대상국으로 지정돼 제재를 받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박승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무부는 탈북자 증언 등을 기초해 작성한 2018 국제종교자유 보고서를 통해 지난 2017년부터 2018년 초까지 북한에서 1,341건의 종교박해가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로 인해 사망자가 120명, 행방불명도 90명이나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국무부는 그러면서 북한 정권은 외부인들 앞에서 종교 자유와 관용이 있다고 말하지만 실제로 내부적으로는 모든 종교를 탄압하고 있다고 적시했습니다. 또 북한에서 종교를 가진 사람은 이웃들이 신고할지 모른다는 두려움에 자신의 신앙을 숨겨야 한다면서 북한을 2001년 이후 18년 연속 특별 우려 대상국으로 지정한 근거를 밝혔습니다.
North Korea is horrible on human rights and religious freedom. They've been a country of particular concern for years. They have a number of individuals that, as you noted, are in a gulag system.
보고서 작성을 주도한 브라운백 대사는 지난해 북한에 대해 증언한 탈북 여성 한 명은 성경책을 소지했다는 이유로 강제 수용소에 보내졌다며 이런 북한의 상황이 개탄스럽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북한이 특별 우려 대상으로 지정된 만큼 그에 따른 제재도 계속 적용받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We're going to continue to exert strong pressure with these factors that I've noted to you are noted in our report. Unless they change radically, they'll continue to be a country of particular concern for us. These carry sanctions with them as well.
특별 우려국으로 지정된 국가는 미국 무역법에 따라 통상 분야에서 제재를 받게 된다고 국무부는 밝혔습니다. 발표장에 함께 있었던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은 다음 달 국무부에서 지난해에 이어 두 번째로 종교자유 신장을 위한 장관급 국제회의를 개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박승혁입니다.
중국 정부의 탈북 난민과 중개망 단속이 더욱 조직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고 유엔 북한 인권 담당자와 인권단체들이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중국 외교부는 그러나 탈북민은 불법 입국자들로 법과 원칙에 따라 다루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김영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토마스 오헤아 킨타나 유엔 북한인권 특별보고관은 21일 서울에서 연 기자회견에서 이례적으로 중국 정부를 여러 차례 언급하며 탈북민 단속 문제를 강하게 제기했습니다.
Information suggests that China may have recently strengthened the search for North Korean escapees in collaboration with the government of North Korea.
한국 갈렙선교회 김성훈 목사도 중국에서 탈북민 20, 30명과 중개점조직 대여섯 명이 잇따라 체포됐다며 우연이 아니라 매우 조직적인 단속이 벌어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국제인권단체인 휴먼라이츠워치의 필 로버트슨 아시아 담당 부국장도 VOA에 보낸 이메일에서 이런 실태를 우려한다며 중국은 탈북민 강제 북송을 중단해 북한 인권 침해에 대한 공조를 끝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중국의 이런 탈북민 강제 북송 문제는 지난 20일 세계 난민의 날을 맞아 국제사회에서 더욱 주목을 받았습니다. 미국의 북한인권단체인 링크는 동영상을 통해 자유를 향한 탈북 난민들의 3,000마일 여정에 위험이 커지고 있고 중국 정부가 탈북민 감시와 단속을 강화하고 있다며 구출을 위한 도움의 손길이 절실하다고 호소했습니다. 영국에선 난민 주간을 맞아 나는 북한을 탈출하기 전까지 절대 행복하지 않았다는 제목의 탈북 난민 박지연 씨의 언론기고가 주목을 받았습니다. 중국 정부의 이런 조직적인 탈북 루트 단속은 자유를 찾아 나선 탈북민들을 더 어렵게 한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다른 어떤 브로커들의 라인들이 이번 계기를 통해서 움츠러드는 거죠. 왜냐하면 한번 잡히면 모든 게 다 털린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탈북자의 구출이 좀 어려워지고, 그러면 이제 얼마가 될지 모르겠지만 또 어떤 비용 상승이요? 그러면은 또 도와주는 분들도 도와주기가 좀 어렵게 될 부분도 있는 것 같고요.
미국의 대북 기독교 단체인 북한의 자유를 위한 미주 한인교회 연합의 손인식 공동대표는 VOA에 다음 달 워싱턴에서 열리는 제10회 북한인권 집회에서 중국 정부의 탈북민 탄압 문제를 강하게 제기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중국 외교부는 그러나 로이터 통신에 최근 체포된 탈북민들 상황을 알지 못한다며 이들은 불법 입국자들로 국내 국제법과 인도적 원칙에 따라 다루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VOA 뉴스 김영권입니다.
미국 정부가 북한과 관련된 국가 비상사태 행정명령을 연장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21일 의회에 보낸 서한에서 지난 2008년 발동된 행정명령 134665와 추가 행정명령 5건이 규정한 북한에 대한 국가 비상 상황이 오는 26일 이후에도 유효하다는 점을 연방 관보에 게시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서한에서 북한의 무기화하거나 확산할 수 있는 핵 분열 물질과 미국과 동맹국을 향한 위협적 행동, 또 도발적이고 폭압적인 정책은 미국의 국가안보와 외교정책 그리고 경제에 위협이 된다면서 국가 비상사태 연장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원자력 공급국 그룹 NSG가 북한의 모든 핵무기와 핵 프로그램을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되돌릴 수 없는 방법으로 즉시 폐기할 것을 촉구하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미국과 중국, 러시아, 영국, 프랑스 등 48개 NSG 회원국 대표들은 21일 카자흐스탄에서 회의를 열고 이같이 촉구하는 한편 완전한 비핵화와 한반도의 항구적 평화를 달성하기 위해 진행 중인 외교적 과정과 노력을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북한 평양 인근 강동군 제4교화소의 규모가 꾸준히 확장돼 왔으며 석화석 채굴과 가공 등의 노역으로 수감자의 안전 문제가 우려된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미국 민간단체인 북한인권위원회는 21일 보고서를 통해 1965년부터 2004년 촬영된 위성사진들을 분석한 결과 교화소 서쪽 석회암 채석장 면적이 2배 이상 확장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이런 상황은 채석장이 계속 사용되고 있으며 채석과 가공 작업 참여 수감자도 증가했을 것이라는 증거라고 지적했습니다.
조지 W. 부시 전 미국 대통령이 21일 부시 센터가 운영하는 북한 자유장학금을 받은 탈북난민 10명을 만나 환담을 나누고 이들을 격려했습니다. 부시 전 대통령은 이 자리에서 탈북민들은 개척자라면서 폭압을 피해 찾아온 사람들을 환대하는 것은 미국인에게 중요하며 자유의 부재가 무엇인지 알고 이를 지키려는 사람들은 미국의 영혼에 활력을 불어넣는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투데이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